그래서 아몬드 밀크에 시리얼 점심으로 먹습니다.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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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봐.
호야 무서워.
자, 가자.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laughs> 오. 그러게. 엄마는 배고프다. <laughs> 아니야, 엄마 배 안 고파. 호야 보여줘. 너무 배가 고파요. 오늘 먹을 한 끼로 광어 매운탕을 끓이고 있습니다. 드디어 첫 끼를 먹습니다. 매운탕과 열무김치, 남편은 소주. <laughs> 전 안 먹고 광어 매운탕 먹고요. 건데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나온 그 컬리플라워 라이스 볶음밥이에요. 저번 주에 트레이더 조에서 산 거 이거 살라미를, 그러니까 이거랑 김치랑 여기다 넣어서 김치볶음밥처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꼬미 거, 제 거. 맛있겠다. 오래간만에 밥 같은 느낌의 음식을 먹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살라미가 들어있어서 좀 짜긴 짜요. 김치도 있으니까. 아보카도가 있어야 돼. 계란 후라이 해 먹어야 되겠다. 그래, 좋아. 남편이 부랴부랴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해줬어요. 이거 사왔는데 애들이 있다 보니까 간식을 마음대로 못 먹어요. 밤에는 안 먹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애들하고 같이 앉았어요. 맛있다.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한 2주 넘게 처음 초콜릿 먹는 것 같아요. 커피랑 먹어야 되겠다. 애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하나씩 달라 그래서 꺼내니까 3개 남았어. <laughs> 한 방에 다 털리네. 저녁도 간단하게 시리얼. 오늘은 아몬드 밀크를 너무 많이 따랐네. 커피보다 색깔이. 오늘 점심은 고등어 구운 거랑 계란 후라이, 반숙인데 터졌어요. 고추, 그리고 제가 담근 장아찌예요. 저는 알디에 화이트 와인 사러 왔어요. 삼겹살 알배추 찜을 해 먹을 거라서 화이트 와인을 사러 왔는데 제일 저렴한 거, 요리에 쓸 거라서 제일 저렴한 거 살 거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되게 편해요. 드라이한지 sweet한지 그리고 어떤 요리에 이거 살 거예요. 이거 2.95. 에서 사온 저렴이 와인으로 알배추 삼겹살 술찜을 해볼 거예요. 인터넷에서 요즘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이 정도?
불을 좀 줄이고. 비주얼은 괜찮은데? 사람들 유자청 폰즈 소스에 먹던데 저는 그걸 못 먹으니까 그냥 와사비 소스랑 이렇게 먹을 거예요. 엄청 부들부들하다.
쌀맛 있다.
응?
쌀맛 있다.
응. 맛있겠다. 중부마트에서 사왔는데 중부마켓 말고 H마트에도 팔아요. 간단해요. 그냥 볶아서 먹으면 돼요.
여기다가 뭐 넣는 거야?
이 와중에 술을 말고 <laughs>
여기다가 뭐 넣는 거야?
여기다가 소스. <laughs> 왜 이래?
괜찮니? 괜찮니?
괜찮네. 아, 진짜.
어. 왜?
날씬해진 것 같은데?
누구?
엄마. 그지?
이안들 봐봐.
삼겹살, 아보카도, 고추.
아삐야. 주아삐야.
피 아니야.
피자?
8시 28분이거든요? 8시 28분인데 입이 너무 심심한 거예요. 아까 삼겹살을 너무 조금 먹었나 봐. 그래서 오늘 토요일이라서 놀면 뭐하니를 보면서 호두를 좀 까먹으려고. 맥주랑 먹고 싶은데 참아봅니다. 이틀 뒤에 뭐지? 몸무게를 재야 되니까. 맛있어. 좀 날씬해진 것 같지 않아요? 어쨌든 편집하면서 놀면 뭐하니 보면서 좀 먹을 거예요. 이거 먹고 물 마시고. 저는 아까 호두를 먹었잖아요. 내일 먹을 걸 준비를 하려고요. 애들이 있어가지고 준비를 좀 오래 걸리는 것들은 요리를 아직 잘 못해요. 애들이 자꾸 저를 찾아요. 엄마 엄마 한 하루에 진짜 수천 번 부르는 느낌? <laughs> 어쨌든 내일 점심 아니면 저녁 아직 언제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내일 먹을 거를 오늘 좀 준비를 하려고 내려왔어요. 지금은 9시 48분입니다. 이 야밤에도 내일 먹기 위해서 준비를 해봅니다.
이거 두 개 준비해볼게요. 대창, 곱창. 지방이 엄청 많은 소 대창과 곱창을 먹기 위해서 손질할 거예요. 보니까 그냥 손질이 돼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알아보니까 이거 손질 조금 밀가루로 해서 씻고 그냥 구워서 먹어도 된다고 하는데 너무 좀 질기대요. 그래서 살짝 삶아서 먹어야지 안 질기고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일단 손질을 해볼 거예요. 자, 마지막 커피야. 내일 몸무게를 재야 되는데 뭔가 걱정되면서 설레입니다.
준비됐나요? 어디 주세요.
우유? 알았어. 맛있지, 양념.
아빠, 우리 수수께끼 해볼까? 그냥
저녁은 간단하게 시리얼 먹으려고요. 아까 너무 헤비했나봐. 배가 많이 안 고픈데 혹시 밤에 너무 배고플까봐 조금만 먹으려고요.